눈을 뜨는 게 두려우니까요.
찾아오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뭐 삼백육십오 일 동안 뭐 아무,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지낼 수가 없잖아요. 예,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예, 뭐 우리가 서로 말 못할 사연들이 존재를 하죠. 모두가 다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 가사말이 너무나 와닿고요. 그렇죠? 예고 없이 오잖아요. 그런 것들은 예고 없이 갑자기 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누구한테 털어놓기도 그렇고 정말 눈뜨기 힘들 정도로 힘든 순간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러면서 비가 오면 그냥 그대로 맞자, 맞고 이겨내자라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끝에는 희망적인, 그래서 또 김희재 씨가 지금의 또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어, 그런 전천후의 스타로서 이렇게 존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자신의 고백, 자서전적인 고백이라서 히스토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구월도 이렇게 중순으로 다가오면서 좀 선선해지면서 뭔가 가슴 시리기도 하고, 어, 뭔가 참 좋다. 이렇게 또 찬바람도 조금씩 이렇게 살랑살랑 부는 것 같은데 왜 내 마음 한 구석은 이렇게 텅 비는 것 같을까 하면서 우리가 가을을 타기 시작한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 계절에 김희재 씨가 발라드로, 발라드로서 이렇게 또 찾아온, 아, 감성의 계절. 네, 이렇게 또 히스토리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내 곁에 머물러 줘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결국은 여러 가지 그래도 어느 정도의 또 장르들이 조금 더 혼합돼 있을까? 아니면 또 어땠을까? 여러분들도 발라드로서, 발라드로서 김희재 씨의 앨범이다, 뭐 이렇게 또 예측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아, 결과적으로서는, 어, 올 발라드입니다. 아, 말 그대로 김희재 씨가 이번에는 트롯, 트롯 발라드 같은 것도 없어요. 그 장르도 없어요. 트롯 발라드 같은 장르도 없고, 아예 올 발라드로서, 발라드 가수로서 김희재가 마치 데뷔하듯이 이렇게, 어, 미니 앨범을 구성을 했어요. 예. 크림버블님은 일 번, 오 번이 좋아요 라고, 어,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어, 저도 이렇게 들어보면서 이 하이라이트 자체가 약간 전반적으로 느꼈을 때 좀 플레이리스트 같지 않아요? 요, 요즘에는 플레이리스트 감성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예전 뭐 발라드 중에서도 록 발라드가 있고, 이승철 씨의 발라드, 지금 이승철 씨만 생각해도요, 지금 상당히 그 되게 릴렉스해졌잖아요. 옛날엔 밖으로 나가버리고 하면서 쫙 멀리 콘서트 현장에서 뻗는 창법, 쫙 멀리 뻗어서 내는 창법, 이게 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요. 해외에서도 만약에 휘트니 휴스턴 생각하면 and 하면서 멀리 뻗어서 내는 창법, 그런 것들이 호소력 짙게 다가오는 발라드가 있었어요. 근데, 어, 요즘 세상에는 그런 어떤 절규하는 발라드보다는 편안한 플레이리스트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요즘에 플레이리스트가 유행하거든요. 조금 이제 편안한 음악들을 이렇게 구성해서 우리가 예쁜 화면에 띄어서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한 다음에 좀 그 음악들을 계속 우리가 소비하는 거죠. 편안하게. 그런, 왜 어떻게 그렇게 그런 세상이 왔을까? 요즘에는 좀 코지한 음악을 좀 원한대요. 그래서 김희재 씨가 이번에 들려주는 음반도 처음부터 끝까지 막 절규한다거나 절절하게 막 끝까지 끌어올려서 막 내는 것보다는 전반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편안한 느낌의 릴렉스하면서도 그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그래서 히스토리잖아요. 이게 펼쳐져 있는데 이게 요즘 시대의 현대인 지금 대중들에게는 맞아요. 왜 김희재 씨가 이렇게 선택했을까도 그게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그 들으면서 제가 요즘에 주로 듣는 그냥 유튜브에서 그냥 소비하는 그런 패턴의 음악들하고 좀 일맥상통하다. 좀 요즘에는 현대인들이 좀 정신적 피로가 많다. 그리고 감정 노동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절규하고 막 절절한 사연이 있는 가-, 발라드보다는 조금은 좀 편안한 안정을 취하고 싶고, 이거 듣는 이 음악을 들을 때는 좀 커피 한잔 하고 싶고, 카페에서. 그럼 카페에서 흘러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플레이리스트가 사람들은 그걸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대중성을, 어, 강조를 한 것 같고요. 그 발라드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코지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좀 편안하고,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운전하면서 그리고 조금 이제 업무 이외에 휴식을 취할 때 좀 드-, 들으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가을 감성의 음악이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켜줄게요.
Forever With You 같은 경우는 도코라는 어떤 작곡가, 좀 트렌디한 작곡가죠. 그렇다 보니까 이 김희재 씨만의 좀 알앤비, 알앤비 가창을 조금 많이 가미를 했어요. 그래서, 어, 좀 영어가 또 with you, with you 이렇게 나오면서 조금 이렇게, 어, 팝스러운, 어, 좀 트렌디한 팝 발라드가 좀 들어가면서 또 어떻게 보면 Forever With You 그 고백하는 그런, 아, 송으로, 어, 이렇게 또 가면서 이거는 이 음악 자체는 아, 기존의 희랑별님들을 좀 넘어서서 많은 대중들이 좀 이렇게 일상에서도 좀 이렇게 들을 수 있을 법한, 아, 김희재 씨만의 트렌디 발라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고난이 다가와 내 한 기억 사랑한단 말하고
아, 다시 볼 수, 다시 볼 수 없는 내 사랑 같은 경우는 김희재 씨가 직접 가사를 썼어요. 근데 엑스차일드하고 정수환님 같은 경우는 원래 좀 약간 이디엠 사운드란 말이죠. 뭐 어떻게 보면 임영웅 씨 곡에서도 들어가 있지만, 수록돼 있지만 상당히 리드미컬한 어떤 템포가 들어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 곡의 뒤쪽으로 하반부에 넘어갔을 때 좀 퍼포먼스가 가미될런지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 이 감성으로 갈 건지. 왜냐면 뭐 작곡가들이 뭐 내가 뭐 이게 주력이라고 해도 발라드도 지을 수 있고 클래시컬도 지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엑스차일드와 정수환 님이 상당히 아, 발라드, 김희재 씨의 그 가사말을 받고 어, 감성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약간 김희재 씨가 잘 구현할 수 있는 멜로디 라인을 좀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살짝 마이너가 들어가는 듯 하면서도 팝스럽게, 그러면서도 약간 드라마 오에스티 같은 그런 느낌의 아, 감성적인 음악이 더해지죠.
말하고 내게 말했잖아요.
빰빰 뭔가 이렇게 리듬이 나오려고 하면서 딱 끊겼잖아요. 그러면서 뭔가 이제 그, 그 적극적인 코러스 후렴에서 제대로 뭔가 빵 뭔가 터지는 그 후크, 아, 좀 후렴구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이제 하이라이트 메들리에 다 들려줄 수는 없으니까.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게
오, 요거는 이제 또 약간 떠나간다 비슷하게, 뭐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원래 이런 풍의 발라드가 좀 윤상 발라드가 그, 그랬었거든요. 근데 임한별 씨와 추대관 씨가 이런 느낌을 구현을 했어요. 또 김희재 씨가 아, 되게 애절한 가사, 안아줬어, 안아줘야 했는데 하는 좀 후회와 여러 가지를 좀 담았기 때문에 뒤에 좀 이렇게 그 가슴을 치는 듯한 어떤 묵직한 베이스, 아, 루프 라인이 있잖아요. 이게 들어가면서 약간 묵직하게 뒤쪽을 쳐주면서 김희재 씨가 그쪽, 어, 되게 슬픈 어떤 정서의 멜로디 라인이 더해지면서, 어, 가슴을 좀 때리는 듯한 그런 느낌, 후회와 여러 가지가 좀 뒤섞여서 아, 그런 것들이 좀 더해진 것 같아요.
말로는 내 맘을 다 표현할 수가 없죠.
이건 말 그대로 상당히, 아, 이지 리스닝이에요. 아, 어쿠-, 비-, 기타 사운드가 나오고 어쿠스틱한 느낌이 더해지면서, 그리고 멜로디 라인이 상당히, 어, 포근하고 사랑스럽게 러블리한 띠라리라라 리라리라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김희재 씨만의 어떤 러블리한 목소리가 상당히 여러분들께 좀 포근하게 감싸는 듯한 느낌. 그래서 내가 그대를 많이 아낀다라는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을 향한 또 메시지가 아닐까요? 어, 그러면서 사랑스럽게 연인을 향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팬 여러분들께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또 김희재 씨가 그런 가사를 써서 아, 이규형 뭐 그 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전영기, 장현정님이 이렇게 또 작곡을 해줬는데, 이거는 상당히 또 사랑스러운 발라드가 되게 묵직하고 어떻게 보면은 음, 되게 단조의 좀 슬픈 가사말을 담아 있는 곡도 있고, 같은 발라드 라인이지만 이렇게 러블리한 느낌의 어, 어쿠스틱하면서 그런 사운드가 가미된 어, 이런 느낌의 곡도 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또 다채로운 거예요.
비가 오면 내 곁에 머물러 줘요.
김희재 씨만의 스토리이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느껴지시죠? 오 번 트랙에서 또, 어, 이렇게 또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어쩔 때는 어찌, 어찌할 수 없으니까 이미 다 젖었고 어쩔 수 없으니 그냥 초연하게 받아들이자 라는 메시지이기도 하고, 김희재 씨가 그런 작사 작곡을 했는데 멜로디 라인도 너무나 잘 흘러가요. 자신이 직접 가사를 쓰고 그 스스로 부르면서 이 멜로디 라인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가장 매끄럽고 가장 그래서 말 같죠. 그러니까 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언어기 때문에, 예, 내 멜-, 내가 지은 멜로디, 내가 흥얼거리던 그런 가사와 아, 멜로디이기 때문에 마치 더 말하듯이 어색하지 않고 더, 어, 우리들의 가슴팍에 좀 다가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고요.
눈을 뜨는 게 두려우니까요.
찾아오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뭐 삼백육십오 일 동안 뭐 아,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지낼 수가 없잖아요. 예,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예, 뭐 우리가 서로 말 못할 사연들이 존재를 하죠. 모두가 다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 가사말이 너무나 와닿고요. 그렇죠. 예고 없이 오잖아요. 그런 것들은 예고 없이 갑자기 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누구한테 털어놓기도 그렇고, 음, 그, 그리고, 어, 내 곁에 좀 머물러 줬으면 좋겠다. 예. 어, 나 혼자선 좀 견디기 힘들다. 어, 눈을 뜨기도 힘들다. 그런 김희재 씨만의 또 여러 가지 힘든 순간들도 분명히 존재할 했을 거예요. 아, 그런 순간들 속에서 이 멜로디가 가사가 써내려져 갔을 거란 생각이 들고, 정말 눈뜨기 힘들 정도로 힘든 순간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러면서 비가 오면 그냥 그대로 맞자, 맞고 이겨내자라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끝에는 희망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런 의지죠. 의지. 아, 그래서 또 김희재 씨가 지금의 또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아, 그런 전천후의 스타로서 이렇게 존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자신의 고백, 자서전적인 고백이라서 히스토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이라이트를 통해서도 많이 느껴지는 건 김희재 씨가 그냥 어떠한 장르에 국한될 수는 없다. 너무 아까운 음색이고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대중들의 반응, 그리고 뭐 프로듀서, 작편곡가, 그리고 뭐 더 리스닝을 통해서도 수많은 발라더들이 아마 김희재 씨에게 권유를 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음색은 트로트만으로는, 뮤지컬만으로는 너무나 아깝다. 발라더로서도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 아, 많은 분들이 권유를 했었을 것 같고, 그리고 대중들이 원합니다. 그래서 진엽의 낭만살롱을 통해서도 많이 느끼는 건 김희재 씨만의 발라드를 많이 여러분들이 선곡을 해줘요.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늦은 밤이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아, 김희재 씨만의 이 발라드는 많은 분들에게 또 이렇게 감성에 젖게 하고 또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 또 많은 분들이 찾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가을바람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많이 선곡해 주시는 선곡들이 있어요. 예, 그런 김희재표 발라드, 아, 그 중에 그대를 만나도 그렇고 너를 만나서도 그렇고 그런 별그대도 그렇고요. 아, 그런 김희재 씨만의 감성이 더해진, 어, 그런 음악들을 많이 찾았고, 또 김희재 씨는 또 그런 가사말과 곡을 쓰고 있었고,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이번에 미니 앨범이 올 가을은 그래서 조금 메마른 우리들에게 좀 감성적으로 한번 적셔보자 라는 그런, 어, 김희재 씨만의, 어, 힘여드는 시간이 좀 펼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